마지막 촬영인데 이거 빨리 해.
마지막 아니라고. 난 계속 한다고.
엄마 혼자 어떻게 하냐고. 내가 이제 안 할 건데.
지랄하네.
아, 빨리 마지막 인사하라고.
나는 그냥 찍는다 그 새끼야.
꼬꼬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이제 유튜브를 이렇게 조금 하기가 좀 힘들어진 것 같아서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지랄하네, 씨. 뭐 씨발 영상은 저기 하고 지랄이야. 지 혼자 지랄이지 뭐 씨발 새끼.
아니, 어제 저랑 엄마랑 이게 싸웠거든요. 싸웠는데 그 후로 저희가 이제 말을 안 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랑 저랑.
지 혼자 지랄이지 뭐 씨발 새끼 뭐. 나한테 뭐 씨발 지랄.
싸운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요즘 이제 눈이 오고 말다 보니까 많이 미끄러워요. 미끄러운데 이제 엄마가 이제 술을 너무 많이
지랄하네 씨발 새끼 씨발.
많이 먹고 이렇게 몸을 못 가눌 정도로 이렇게 먹고 돌아다니더라고요.
세상 천지 다 알아 씨발 새끼야. 씨발 새끼 아주. 아유 개새끼.
그래서 저 아들 입장에서 어제 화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랑 이제 싸웠는데 엄마가 어제 술 먹고 진심이 담긴 저한테 씨발놈이라고 해가지고.
아, 그러면 씨발 지가 씨발놈이지 뭐 씨발 개새끼냐? 지랄하네 씨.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 이제 우리는 유튜브를 못한다 라고 얘기하면서 제가 이제 이 유튜브 순자엄마 유튜브의 마지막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지랄하네 씨발 새끼. 난 찍을 거야 이 새끼야. 내 혼자 할 거야.
엄마 할 줄 모르잖아.
쌍놈 새끼야. 니 할 줄 몰라도 쌍놈 새끼야. 그냥 막 찍어놓지 뭐. 찍어놓고는 PD한테 가가지고는 이것 좀 해주세요 하고.
PD가 엄마 전화를 안 받아.
시끄러워 이 새끼야. 쌍 괜히 짜가지고 와가지고 지랄이. 나한테 지랄하고 지랄이야.
그거 이제 엄마가 술을 안 먹겠다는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네가 사줘봤어 이 새끼야? 지랄하고 자빠졌네 씨발. 네 아버지도 안 사주고 내 돈으로 내가 먹어 이 새끼야.
저렇게 계속 나오는데 조금 할 말이 없네.
응.
이게 엄마도 이제 나이가 있는데 적당히 먹어야 되는데 만취할 정도로 이렇게,
만취할 정도는 아니다 이 새끼야. 지랄하네 씨.
어제는 만취할 정도로 먹어가지고 아빠가 한숨을 쉬더라고요. 아, 이러면서.
에이구 씨.
엄마,
아 시끄러워 이 새끼야. 난 할 거야.
아니, 아니,
꼬꼬님들 저는 할 거예요. 이 개새끼 개새끼는 안 해도.
아니, 그렇게 하잖아. 그렇게. 엄마 와서 마지막 인사해.
시끄러. 아, 안 해, 이 새끼야. 나 할 건데, 이 새끼야.
아, 그러면 술을 뭐 좀 덜 먹든가 뭘 해야지.
어쩌니 덜 먹는다 했잖아, 이 새끼야. 근데 이 쌍놈 새끼.
뭘 덜 먹는다래. 어제는 아예 말도 못했잖아.
시끄러, 이 새끼야, 씨.
아, 빨리 와서 마지막 촬영인데 이거 빨리 해. 얘기.
시끄러, 이 쌍놈 새끼야.
아, 마지막으로 인사는 좀 해야지.
마지막 아니라고. 난 계속 한다고.
엄마 혼자 어떻게 하냐고. 내가 이제 안 할 건데.
지랄하네, 쌍놈 새끼 진짜 씨발 아주.
아, 빨리 마지막 인사하라고.
나는 그냥 찍는다고, 이 새끼야.
아, 왜? 아직도 술이 안 깨서 저렇게 폭력적으로 이렇게.
지랄하네, 쌍놈 새끼. 기가 막혀서 웃음이 나온다, 이 쌍놈 새끼야.
예. 엄마 빨리 와서 해.
해장 다 했다고, 이 새끼야. 아, 안 한다고 인사를, 이 새끼야. 너가 왜 인사를 해? 나 찍을 건데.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래도 어쨌든
아이씨, 아이 시끄러워, 이 새끼야. 니 혼자 하지 마, 이 새끼야. 난 내 할 거야, 이 새끼야.
엄마 어떻게 할 거냐고 구체적으로 와서 얘기해줘 그러면.
구체적 여기서 해도 다 들려, 이 새끼야.
아니 여기서 와서 이게 정식으로 얘기를 해줘.
아우, 씨발, 놈 새끼, 씨발. 어우, 짜증나, 쌍놈 새끼. 뭐, 이 새끼야.
술 냄새. 아.
지랄 안 해.
아니 어떻게 할 건지 얘기해줘 빨리. 혼자 어떻게 할 건지 앞으로.
혼자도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 어떻게 할 건지 얘기해주라고.
이렇게. 기본 영상 있잖아, 이렇게.
몰라, 난 그건 재미 하나도 없는데.
뭐, 이 새끼야.
내가 없으면 재미가 없지.
이 새끼랑 내가 어제 말다툼을 좀 했어요. 많이 했어요. 그랬는데 이 개새끼가 난 진짜로 했는지 이렇게 할 줄은 몰라요.
이제 우리 욕하지 맙시다 저한테.
나는 너한테 욕하는 재미로 살아, 이 새끼야.
아, 저는 이제 못 받아줘요.
받아줘, 이 새끼야. 내가 솔직히, 예? 제가 술은 한 잔씩 해요. 근데 어제 많이 먹지도 않았는데 이 새끼 괜히 와가지고.
아니 많이 먹어서
아니야, 안 먹었어, 이 새끼야.
이게 집도 잘 못 들어오더라고요.
이 새끼 뻥이에요, 뻥.
아, 진짜야, 진짜.
뻥이. 뻥이라고요. 내 말 믿어요.
아빠한테 그럼 물어봐. 토하고 한 거?
물어봐, 이 새끼야. 지랄하고 있어. 이 새끼 괜히. 아니, 엄마들이 요즘 나이에 이제 인생은 60부터잖아요. 근데 이 나이에 뭐 술도 한 잔 먹을 수 있고 남자친구도 만날 수 있고, 응?
근데 많이 먹어요, 많이.
아니, 안 먹었어요, 어제.
엄청 많이 먹어요.
엄청 많이 안 먹었어요.
유라한테 물어봐?
그래봐야 한 병.
유라한테 얘기해? 한 병 넘게 먹잖아.
한 병.
유라한테 물어봐?
물어봐, 이 새끼야.
엄마 맨날 유라가 맨날 취해서 다닌다 그러던데?
너 유라, 너 진짜 너 어디, 이 새끼 혼자 어제 내려와가지고 괜히 지랄하는 거예요.
아니, 괜히 한 게 아니라 엄마가 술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그렇지.
안 먹었다고.
아, 어제 많이 먹었잖아. 솔직히 인정은 할 건 해야지.
한 병 먹었다가 한 병.
아니야. 그 왜 이렇게 취했는데?
아우, 너 때문에 취했어, 이 새끼야.
왜 나 때문이야?
너 보니까 얼굴 보니까 너 때문에 취했어. 괜히 네가 눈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눈도 조그만한 눈이.
아니, 술을 그렇게 많이 먹고 이렇게 어떻게 들어왔냐? 어제 이렇게 들어왔어. 비켜봐, 보여주게. 좀만 비켜봐.
아, 싫어, 새끼야. 아, 싫어, 새끼야.
좀만 비켜줘봐. 아, 좀만 비켜줘봐.
아, 싫어, 새끼야.
어제 어떻게 들어왔냐면 여기 문이잖아요.
싫어.
야,
아이, 뻥 까고
이렇게 들어왔잖아.
뻥 까고 있어.
이렇게 들어왔잖아.
아, 저희요, 엄마의 망신을 주려고 전 지랄을 하고 있어요. 요새 지가 좀 스트레스 받나 봐요. 뭐 때문에, 개놈 새끼가. 그래서, 아, 죄송해요.
아니, 스트레스 받는 게 없는데?
꼬꼬님들, 저는 할 수 있다.
아, 내가 안 한다고 엄마.
하지 마, 이 새끼야. 그러면 내가 혼자 한다고. 웃지 마, 이 새끼야.
술 먹을 거 안 먹을 거?
안 먹을 거야, 이 새끼야.
안 먹어?
근데,
적당히 먹어, 적당히. 알았어.
적당히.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럼 화해. 뭘?
유튜브 할 거야, 안 할 거야?
술 만약에 한 번 더 많이 먹으면 그때는 안 해.
쌍놈 새끼. 그러다가 사람이 씨발 어떻게 그렇게 딱 잘라서 그러니. 조금 그럴 수도 있지.
<laughs> 그러면 어때?
아유.
그렇게 되면 이게 엄마 유리한 대로 하는 거지.
알았어, 새끼야. 조금 먹을 테니까.
응.
안 먹는다 소리는 안 해. 그래도 조금 먹을 테니까 하자.
뭐래?
유튜브. 그래도 이 새끼야, 유튜브에 여태까지 끌고 나온 게 쌍놈 새끼. 그래도
그러니까 술 많이 안 먹을 거지?
응, 먹긴 먹어. 안 먹진 않아.
그러니까 많이 안 먹을 거지?
어.
알았어, 약속. 저희가 영상이 이제 안 올라온다면은 엄마가 술을 많이 먹어서 그런 줄 엄마 술을 많이 먹었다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랄 안 해, 이 쌍놈 새끼. 재미있게. 더 재미있게.
아직 술이 안 깼어요.
웃어, 이 새끼야.
재미가 없어.
아,
웃어 새끼야.
왜 이걸로 때려? 아, 나 못해. 유튜브 못해.
아우 씨발. 아우 씨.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무턱한데. 아니 때리려고 맘 먹으면 못 때려요. 그냥 얼떨결에 그냥 때려야 돼.
엄마한테 때렸으니까.
왜 새끼야?
유튜브는 이런 게 재밌는 거야.
아 씨발하는 새끼. 나 안 맞아 새끼야.
아, 돼, 빨리.
나 안 맞아.
빨리 돼.
야.
아니, 돼. 엄마도 나 때렸잖아. 그래.
이 새끼 아주 나쁜 새끼. 이 새끼 나쁜 새끼야.
아니, 제가 맞았으니까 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들, 아니 아들이 이런 게 있어요?
어, 또 때렸어? 돼.
<laughs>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그죠? 아우 손바닥 그냥 이 땀 해가지고
돼.
같이 때리자 그럼.
왜 엄마 나 때렸잖아, 먼저.
아니야, 니 시작하면 새끼 그러는 게 어딨어.
또 2차전 또 싸워?
아우 땀.
<laughs>
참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아우 내가 아유 씨발.
엄마
이제 맞았어요.
안 맞았어.
<laughs> 재밌.
엄마 따라와.
안 따라가 이 새끼. 내가 맞으려고 따라가니? 안 가. 안 가 이 새끼. 재밌네.
나 4대 때렸어.
아니?
몇 대?
세.
세 대, 그럼 3대 맞아.
아니 나 안 가. 근데 가자 소리 하지 마. 너 가. 우구님들 형님들 제대로 하겠습니다. 네.